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림으로 새벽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이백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십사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몸 서시 발 앞에 나 끌어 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실 때에 주의 몸된 교회가 온 마음으로 예배하는 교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 우리의 가정과 우리 다음 세대를 말씀과 기도 가운데 잘 세워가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토요일입니다. 거룩한 주일 잘 준비될 수 있도록 말씀 가운데, 환경 가운데, 영적 전쟁 가운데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 또 사랑하는 성도들 귀한 삶을 통하여 가정을 통하여 특별히 군으로 어, 직장으로 또한 학업으로 나아가 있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일본에 있는 김종탁 선교사님, 또한 강정선 선교사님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귀한 일본 땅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이 잘 증거되는 축복의 통로로 우리 선교사님 네 분 사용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가 협력하는 청송에 있는 덕천교회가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한 회복의 역사가 또한 하나님 주시는 귀한 복음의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덕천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음성 들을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지난 한 주간도 저희들의 삶을 지켜보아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며 나아갑니다. 말씀 가운데 잘 준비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영혼이 깨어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시대 마지막 주자의 사명 감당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뜻, 주님의 마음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시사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화원 땅, 하나님 거룩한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도시, 하나님을 경배하는 아름다운 지역이 될 수 있도록 어둠의 권세 악한 영들은 떠나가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다하여 주셔서 이 화원 땅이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늘 거룩한 주를 준비하며 나아갑니다. 부족한 종에게 말씀의 권세와 기도의 능력 다하여 주셔서 말씀으로 잘 준비되게 하여 주셔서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 골수를 찔러 쪼개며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드리워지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가 우리의 가정을 살리고 우리의 자녀손들을 믿음과 말씀 가운데 세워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성령이 주시는 은혜를 따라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한마음 한뜻 되게 하여 주시고, 무더위 가운데서 우리 독거노인 어르신들, 한부모 가정, 우리 자녀들의 삶 가운데 그늘지지 않도록 주께서 복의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열방을 향하여 주님의 뜻 이루어가는 우리 귀한 선교사님들 신원을 강건케 하여 주시고, 사역지마다 성령의 성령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일본에서 선교하시는 우리 김종탁 선교사님, 강 아버지 하나님의 정선 선교사님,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함께 협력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일본 땅 가운데 수많은 우상들 아버지 하나님 무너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름답게 꽃피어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아름다운 나라, 아름다운 도시, 아름다운 도쿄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 선교사님 내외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덕천교회가 산불로 인하여 아직까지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 당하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회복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선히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의 주되심을 온전히 경험하며 그 은혜와 그 사랑 가운데 함께 아버지 하나님의 이 땅의 복음화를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힘차게 달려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말씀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더위 가운데서도 지난 한 주간을 은혜 가운데 잘 보내게 하여 주시고 내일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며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삶의 모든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기억할 때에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저희들 은혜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귀한 사랑의 마음 가지고 하나님 우리의 삶을 넉넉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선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며 나아갑니다. 말씀으로 준비되게 하시고 환경으로 준비될 때에 사랑하는 성도들 영적 전쟁에서 믿음으로 승리하여서 성령을 은혜를 기대하며 기도하며 달려올 때에 기적 같은 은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이 땅 가운데 강물처럼 흘러갈 수 있도록 정치, 경제, 사회문화, 국방과 교육에 이르기까지 이 땅 구석구석 가운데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넘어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주께서 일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선교사님들 신원을 강건케 하여 주시고 주신 사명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환경의 문들도 열어주시고 필요를 따라 채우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오늘도 승리의 개가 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협력하는 일본의 우리 김종탁 선교사님, 또 아버지 하나님의 강정선 선교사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억하시사 귀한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통하여 일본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복음이 아버지 하나님의 그 팔백만 우상들을 무너뜨리고 오직 아름답게 꽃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말씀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새벽에 우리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야고보서 오 장 십구 절에서 마지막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육 면, 신약성경 삼백칠십육 면 야고보서 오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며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아멘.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음성 듣는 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야고보서의 마지막 부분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서신서의 매듭은 안부 인사나 축복의 말로 끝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야고보는 이 귀한 서신의 마무리를 전과 같이 오늘 행함의 믿음을 강조하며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행함을 권면함으로 오늘 우리가 입술만 주여 주여 하는 심령이 아니라 들은 말씀을 삶 가운데 실천하며 살아가는 믿음이 바로 참 믿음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며, 당시에 많은 이단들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떠난 수많은 영혼들이 있었습니다. 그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 사람들의 눈에 귀에 또한 사람들에게 미혹되어서 어둠의 영에 미혹되어서 그것이 진리인 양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 오늘 믿음의 길을 떠난 그 귀한 영혼들을 오늘 믿음의 길로 돌아오게 하는 것, 바로 시험을 당한 자, 미혹된 자들을 오늘 돌아서게 하는 것이 바로 참 믿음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 때에 어쩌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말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로만 안타까워하고 말로만 걱정하는 것, 우리가 결국 사랑이라고 말하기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픈 자에게, 어려운 이웃들에게 우리가 가서 밥 한 끼를, 또한 우리가 가서 집안 청소를, 작은 반찬이라도 우리가 이 무더위 가운데 작은 사랑 하나를 나누는 것이 어쩌면 참 믿음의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말로는 사랑을 이야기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함으로 또한 우리 이웃들에 대하여 우리가 돌보지 못하고 그들에게 실질적인 관심과 사랑들을 흘려보내지 못하는 행함이 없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자신, 우리의 삶의 모습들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물질의 유혹도 있고 또한 먹는 것에, 입는 것에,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의 삶을 우리가 누림에도 불구하고 물질의 여러 가지 삶의 욕심에 미혹되어서 우리가 하나님보다는 세상에, 세속에 물들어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영적인 유혹들 우리에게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고 있는가? 때로는 많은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이 살아 계신가? 하나님이 내 삶에 관여하고 내 삶을 주관하고 계시는가라고 하는 의문과 함께 어떤 주변의 이단들의 미혹 가운데 유혹되어서 믿음의 길을 떠나 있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들도 보게 됩니다. 사람은 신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을 우상시한다고 그가 우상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영혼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많은 사람들이 미혹되어서 이단의 사이비에 그 삶을 내어드리고 또한 그 삶을, 그 물질과 인생들을 허비하는 안타까운 모습들도 보게 됩니다. 성 어거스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위대한 신학자요, 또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사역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의 삶을, 그의 젊음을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사생아를 낳고 또한 이단에, 이단에 빠지기도 하고 어머니 모니카의 그 기도와 그 눈물과 그 사랑과는 정반대의 삶을 살아갔던 그 모습 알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어머니의 기도 가운데 어느 날 그가 어린 아이들이 톨레 레게라고 하는, 톨레 레게라고 하는 집어서 읽으라라고 하는 그런 노랫말입니다. 그 노랫말에 들고 읽으라, 집어 읽으라 라고 하는 이 톨레 레게라고 하는 이 단어에 그의 마음이 서재로 향하게 됩니다. 서재에 가서 성경을 펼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가운데 그의 삶이 변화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거스틴이 읽은 성경 구절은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이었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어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오늘 그에게 성령께서 이 말씀으로 역사하셔서 그의 삶 가운데, 그의 죄 가운데 다시 돌이키는 회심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 출발은 보이지 않는 것에는 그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톨레 레게라고 하는 집어 읽으라, 들고 읽으라 라고 하는 그 노랫말 한마디에 오늘 그의 삶이, 그의 영혼이 회개하고 주께로 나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시험을 당한 자, 미혹의 길에서 돌이켜야 될 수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우상에게, 미신에게 여전히 삶에 매여 있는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이웃들을 바라볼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이웃들을 그저 바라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복음으로 그들의 삶을, 그들의 인생을 바꿔주는 것이 오늘 바로 참 믿음의 사람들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돌아서도록, 오늘 돌아서도록, 전심으로 돌아서도록 그 방황의 늪에서, 방황의 길에서 돌이키게 하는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의 영혼이 사망에서 구원을 받고 허단 죄를 덮을 것이다. 오늘 이 죄를 덮는다는 것은 용서의 의미를 이야기합니다. 오늘 지금까지 언급한 말씀들을 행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행하도록 도우며 나아갈 때에 그것이 바로 참믿음이고, 또한 그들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이킬 때에 그 죄의 덮음을, 사함을 받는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참믿음, 참믿음을 말할 때에 참믿음은 행함으로 그 삶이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라. 오늘 우리가 은혜의 빛을, 사랑의 빛을, 복음의 빛을 지닌 자임을 기억할 때에 이 빛이 어둠 가운데 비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빛은 어둠을 몰아내게 됩니다. 빛 가운데 어둠이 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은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오늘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임을 깨닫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우리가 행함으로 그 사랑을, 그 복음을 증거하는 삶의 모습이어야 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이 야고보서가 우리에게 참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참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며 참 믿음은 행함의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음 주부터는 베드로 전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참 소망은 어디에 있고 참 소망은 무엇인지를 우리가 함께 보고자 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이 아니라 행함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여러분들의 귀하고 복된 삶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야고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믿음 믿음 이야기하지만 참 믿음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함으로 밝히 드러내는 것임을 우리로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믿음임을 기억할 때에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마음, 우리에게 주신 믿음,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열정을 땅에 묻어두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또한 영혼 구원을 위하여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며 온 마음과 온 뜻과 온 정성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며 방송으로 또한 강단으로 보이지 않는 귀한 섬김의 손길들까지 하나님이 기억하시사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땅의 기름진 복이 마르지 아니하도록 은혜 위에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 잘 준비될 수 있도록 영적 전쟁에서 우리 성도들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의 주되심을 마음껏 누리고 내일도 거룩한 예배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새벽에도 주님 주신 말씀 생각하며 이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삶 이 하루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 주님 앞에 올려드리신 후에 믿음의 삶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귀한 새벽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말씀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